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7월 18일이고요. 시간은 오전 9시 7분경이 되었습니다. 리뷰할 종목은 네이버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는 최근에 가격이 조금 이제 많이 빠졌죠. 지금 이제 전고점 대비해서 가격이 몇 퍼센트 가량 빠졌죠? 가격이 이제 여기서 이제 시작해서 지금 이제 한 11% 가량 이제 빠지고 지금 어제는 한 1.16% 가량 이렇게 요만큼 이제 오른 가량에서 지금 마무리가 됐죠. 그래서 뭐 네이버와 카카오는 이제 동일하게 제가 채널을 이제 보고 있는데 뭐 가격이 좀 빠졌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런 레벨에서 이제 충분히 지지가 잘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지지가 잘 나오고, 그래서 네이버도 제가 봤을 때 지금 당장의 매도에 대한 이제 시그널로 해석하기는 조금 이제 어렵죠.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 더 갈 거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해외 선물 시장에 급격하게 빠지지 않는 이상, 그리고 일단은 이제 이런 이제 지지 레벨에 대한 부분이 저희가 상당히 많이 있죠. 지금 지지 레벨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이제 이런 레벨을 만약에 빠지게 된다면은 조금 이제 저희가 다시 생각을 해봐야겠지만은 일단 이런 레벨까지 가격이 이제 안 빠졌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도 지지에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그래서 꾸준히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 홀딩하는 전략을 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이버는 카카오와 이제 동일한 관점을 가지고 있고, 지금 그래서 가격이 아직까지는 제가 봤을 때 더 많이 갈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의 매도를 보는 거는 조금 섣부른 판단일 것 같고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네이버도 이제 카카오와 동일하게 홀딩하는 전략을 취해 주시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가 이런 식으로 가격이 빠지는 거는 이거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이제 차익 실현에 대한 부분이라고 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레벨에서 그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가격을 저희가 만약에 나 매도를 볼 거야 해도 이제 가격이 오른 상태에서 이런 레벨에서 가격을 저희가 이제 매도가 이제 들어가겠죠. 지금 당장은 이제 매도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뭐 네이버와 그러면 이제 카카오는 아직까지 저는 꾸준히 상승하는 이제 트렌드를 이제 보고 있고 매도에 대한 관점을 아직까지 보고 있지는 않고요. 그래서 뭐 자기만의 원리 원칙을 가지고 이제 수익을 실현하는 부분에서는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기만의 원리 원칙을 가지고 수익 실현하는 부분은 제가 괜찮다고. 왜냐하면은 이익에 대한 그런 차익 실현에 대한 부분은 익절은 항상 옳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제가 봤을 때는 괜찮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이 아니고 나는 이제 조금 더 크게 그 차익 실현을 가져가겠다. 그러면은 아직까지는 제가 봤을 때 홀딩하는 전략을 취하시는 게 그렇게 추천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이제 지지 레벨에서 가격이 많이 떨어지게 된다, 이런 레벨에서 진입을 하시면 될 것 같죠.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정보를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